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아멘. 이정애 사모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을 때에 장례식에 참여하지 못해서 늘 마음에 짐이 되었었는데, 지난번 우리 Sung il Hwang 목사님 전화를 받고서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또 인도하시는구나 생각하고 기꺼이 여기 오기로 마음을 다짐을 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Sung il Hwang 목사님 네 분 그리고 이신일 장로님 더불어서 조촐한 모임이지만 이렇게 우리 사모님 이거를 모시는 곳에 와서 다시 한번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주의 축복인 줄로 믿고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저는 오늘 이 귀한 예배 석상에서 짤막한 세 가지 말씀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믿음으로 승리한 자에게 주는 약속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멘.
여기 이기는 자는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를 의미하는데, 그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첫째로 흰옷을 입을 것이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흰옷을 입는 것은 아무나 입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성결하고 의롭게 주님 앞에서 바로 선 자들에게 주시는, 주님 주시는 그러한 흰옷인데, 우리 이정애 사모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정말로 믿음 안에서 성실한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여 왔고 믿음을 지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흰옷을 입게 해주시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해 주신 줄로 믿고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믿음을 지켜 승리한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약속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그에게 부여해 주시겠다 말씀하는 겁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됩니다.
믿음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불못에 들어간다라고 했지만 믿음을 지켜 승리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생명책에 기록되는 거룩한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이정애 사모님의 이름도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세 번째로 믿음을 지켜 승리한 자에게 주는 또 하나의 약속은 주님께서 내 아버지 앞과 여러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요 믿음을 지킨 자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라고 세상 사람들의 시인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시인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모두가 가족 같은 입장이지만 우리 이정애 사모님의 삶의 모습을 쭉 지켜보면 저도 어저께 한번 이렇게 사모님의 일생을 다는 모르지만 제가 상도교회에 가서 또 지금까지 한 사십여 년 우리 사모님을 가까이서 이렇게 좀 배운 바에 의하면 우리 사모님은 한결같았습니다. 믿음이 한결같았고 마음가짐도 한결같았고 모든 사람들의 인간관계도 한결같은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남달리 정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도와주는 일에 앞장을 섰던 그러한 사모님이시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모님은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모든 걸 대해 주시어서 많은 사람들을 빈손으로 보내지 아니하는 그런 관계를 이루었습니다. 저도 가깝게는 상도동교회에서 오 년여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사모님과 좋은 정을 쌓았고 귀한 관계를 맺어왔고 그 후에도 우리 사모님과 우리 황 목사님과의 관계가 늘 유지되었었는데 이렇게 떠나시고 나니까 서운한 마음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처럼 믿음을 지키고 말씀 안에 거하여 온 우리 이정애 사모님, 하나님께서 승리자에게 믿음을 지킨 자에게 주시는 그런 귀한 약속이 저에게 꼭 이루어져서 하늘나라에서 흰옷을 입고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해 주셔서 하늘나라에서 우리가 믿고 아는 것처럼 영생복락을 누리는 거룩한 역사가 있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그리고 유족들 후손들에게는 귀한 축복과 은혜가 되는 아름다운 일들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이 기도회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옷깃을 여미고 마음을 모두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 정의 사모님 이 땅에 오시어서 주어진 삶을 살고 사명을 감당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서 이 땅을 떠나 주님 예비해 놓으신 하늘나라의 영생복락을 누리시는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그를 떠나보내고 가족들이 다시 한번 어머니를 깊이 생각하면서 이렇게 귀한 또 패를 또 만들어서 어머니의 이름패를 여기다가 붙입니다.
예.
오늘 주어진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해서 승리한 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흰옷을 입혀주시고 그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그를 시인한다고 한 것처럼 우리 이정의 사모님의 이름을 하늘나라에 꼭 기록해 주시고 천군 천사들이 기뻐하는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고 주님께 인정을 받고 흰옷을 입고 주 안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사명을 감당하셨고 늘 기도를 생활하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본분을 지켜오셨던 우리 사모님, 그를 주님께서 하늘나라로 인도해 주시어서 평안하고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고 우리가 서운한 마음은 있지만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제 하늘나라에서 우리 황 목사님과 더불어서 주님과 함께 기쁨을 나눌 줄로 믿고 우리가 슬픔 중이라도 위로를 받고 주의 은혜 안에 거합니다. 이제 바라기는 우리 황 목사님 그리고 이정의 사모님의 후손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에서 신앙의 대를 이어가며 믿음을 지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대를 이어서 잘 되었던 것처럼 우리 Sung il Hwang 목사님 그리고 그 후손들 전체 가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어머니의 신앙을 이어받아 성실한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영육간에 잘 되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복된 삶을 누리어가는 귀한 가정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을 가지고 돌아온다라고 말씀을 했사오니 우리 황대식 목사님과 이정의 사모님이 뿌린 복음의 씨앗들이, 사랑의 씨앗들이, 그리고 믿음의 씨앗들이 잘 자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거룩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떨어져 나누어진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도 머지않아 이 땅을 떠나게 되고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그리던 분을 만나게 될 터인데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 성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해서 주의 크신 뜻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우리가 이렇게 귀한 패를 붙이게 되는데 늘 마음속에 생각하며 어머니를 생각하며 또 사모님을 생각하며 우리 모두가 늘 기도 생활을 성실히 해서 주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주님 앞에 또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신일 장로님을 기억해 주시고 지금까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 주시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황대식 목사님을 위해서 또 이정의 사모님을 위해서 정말 성실한 마음으로 목회자를 섬기고 부모님 섬기는 마음으로 늘 한결같게 살아오신 우리 이신일 장로님 남은 여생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지키시고 함께 주시어서 저에게 믿음의 부요함과 마음의 평안함과 기도의 응답을 주시고 후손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돼서 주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는 아름다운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이신일 장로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